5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내용입니다. 수학 익힘책 32쪽과 33쪽입니다. 먼저 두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은 잠깐 정지해 두시고요. 다 풀어보셨나요? 그러면 32쪽 1번부터 같이 살펴볼게요. 다음에 이어질 알맞은 모양을 붙여보세요. 지금 두 양 사이의 관계, 삼각형 조각 그리고 사각형 조각이 있는데요. 삼각형 조각이 하나일 때 사각형 조각이 두 개 붙어 있습니다. 삼각형 조각이 두 개일 때 사각형 조각은 네 개 붙어 있고요. 삼각형 조각이 세 개일 때 사각형 조각은 6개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4개일 때는 2, 4, 6, 8개 있네요. 자, 다음에 이어질 알맞은 모양. 여러분 뒤에 준비물 1번 붙임딱지를 가지고 다 해보셨을 텐데요. 여기에 알맞은 모양은 이런 모양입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삼각형의 개수가 하나 늘어난 거죠. 4에서 5가 되었고, 지금 사각형의 개수는 2, 4, 6, 8 두 개씩 늘어나서 10개가 됩니다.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건 삼각형 모양 따로, 사각형 모양 따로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요. 지금 두 대응 관계를 생각을 해주면 삼각형이 하나일 때 사각형이 2개, 2개일 때 4개, 3개일 때 6개, 4개일 때 8개, 5개일 때 10개, 즉 2배. 사각형의 개수는 삼각형의 개수의 2배입니다. 자, 아래 내용을 볼게요. 삼각형의 수와 사각형의 수 사이의 관계를 생각하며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삼각형이 10개일 때 필요한 사각형의 수. 아까 위에서 선생님이 사각형의 수는 삼각형의 개수의 2배라고 이야기를 했죠. 따라서 필요한 사각형의 수는 20개가 되고요. 삼각형이 30개일 때 필요한 사각형의 수 역시 2배이기 때문에 사각형이 60개 필요하게 됩니다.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. 사각형이 100개일 때 삼각형은 몇 개가 필요할까요? 아까 삼각형의 2배가 사각형의 개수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. 그러면 사각형이 50개일 때 삼각형은 여기 사각형의 절반입니다. 그렇죠. 따라서 여기 100개일 때 삼각형은 50개가 필요하겠죠. 100개의 절반이니까. 따라서 삼각형은 50개가 필요하고요. 삼각형의 수와 사각형의 수 사이의 대응 관계를 써보세요. 이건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삼각형의 수는 사각형 개수의 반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. 반대로 사각형의 수는 삼각형 수의 2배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관계를 찾아줄 수 있습니다. 다음 5번 교실에서 대응 관계가 있는 것을 찾아 써보세요. 지금 교실 장면이 있는데요. 뭐 책상, 의자, 칠판, 문, 창문, 달력, 선생님 의자, 선생님 책상이 이렇게 있는데요. 여기에 예를 들어 학생 책상의 수는 모둠 수의 4배. 지금 모둠이 한 모둠, 두 모둠, 세 모둠, 네 모둠 있죠. 모둠이 4모둠까지 있는데요. 책상의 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따라서 책상의 수는 모둠의 수의 4배. 맞는 말이죠. 또 비슷하게 이렇게 쓸 수 있죠. 학생 의자의 수는 모둠 수의 4배 라고 똑같이 써줄 수 있죠. 그리고 또 하나 찾아보자면 학생 의자의 수는 학생 책상의 수와 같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다 하나씩 대응이 되니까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대응 관계가 있는 것을 찾아서 써줄 수 있습니다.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